이천이십육 년 현대 테라칸 에스유브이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스코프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이는 플래그십 SUV 이천이십육 테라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부활한 테라칸은 과거의 오프로드 아이덴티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강인한 외모와 최첨단 기술을 겸비한 대형 에스유브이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웅장한 parametric 그릴과 세로형 엘이디 주간주행 등, 그리고 강한 캐릭터 라인을 통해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측면은 박스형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크롬 라인과 대형 알로이 휠로 세련된 느낌을 강조했고, 후면부는 간결한 rear lamp 디자인과 넓은 tailgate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았습니다. 실내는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면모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동일한 사이즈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으며 최신 씨씨엔씨 시스템과 오티에이 업데이트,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모두 지원합니다. 삼 열까지 구성된 실내 공간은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넉넉하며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wood and 알루미늄 trim이 프리미엄 감성을 더합니다. 또한 공기청정 시스템, 마사지 시트, 그리고 전좌석 통풍 및 열선 기능이 탑재되어 안락함을 극대화했습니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테라칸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터보 엔진과 이 점 오 리터 디젤 옵션이 제공되며 하이브리드 버전도 향후 추가될 예정입니다. 최고 출력은 삼백팔십 마력에 이르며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과 지형 반응 시스템이 탑재되어 on-road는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를 제공하며 견인 능력 또한 최대 삼천오백 킬로그램으로 캠핑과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안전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경고 등 현대 스마트 센스 최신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차량 주변을 삼백육십 도로 보여주는 surround view 모니터와 야간 주행을 지원하는 night vision 기능까지 적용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테라칸은 대한민국을 포함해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전략 모델로 국내에는 이천이십오 년 말, 글로벌 시장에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trim에 따라 약 오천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상위 trim은 칠천만 원을 넘길 수도 있습니다.
현대차의 새로운 플래그십 SUV 테라칸이 어떤 돌풍을 일으킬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오토스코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